네, 영혼의 경제학자 명지대 경제학과의 우석진 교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청취자 영혼을 울리고 싶은 영혼의 경제학자 우석진입니다.
<laughs> 네. 윤석열 후보가 종부세 전면 재검토를 꺼내들었는데요. 혹시 그 세부적인 내용 보셨어요?
예, 봤습니다. 예.
음, 어때요?
어, 뭐, 좀 문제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예.
음.
그래서 뭐 종부세를 바라보는 시각이, 어, 어, 예전에, 어, 기재부 장관 했던 뭐 강마수 장관과 비슷한데, 이게 세금 폭탄이고 법적으로 문제가 많다.
음. 음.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지적을 하고 있는데, 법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그 이천육 년도에 제기됐던 그, 그 헌법 소원과 관-, 위헌 관련된 판단, 그 이천팔 년에 나왔는데, 어, 거기에 많은 논의들이 있어요.
네. 음. 네.
예컨대 뭐 이중과세 문제라든가, 뭐 미실현 이득에 대한 과세, 원본 잠식의 문제, 이런 것들은 문제 없다.
음. 음.
이미 헌재가 다 판단을 다 내렸고요.
아.
다만 이제 세대별로 합산해서 당시에 과세를 했었는데, 요거는 위헌이다.
음.
왜냐하면 합산하게 되면 누진과세이기 때문에 결혼한 사람들이 조금 불리하기 때문에 요거는 위헌이고, 예, 그리고 장기 보유자에 대한 고려 없이 주택 그 과세했을 경우에, 어, 요거는 헌법 불합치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얘기가 이미 다 정리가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어, 그런 거를 좀 안 보고 하시는 말씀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어, 허, 아니, 헌재에서 그런 판단이 내렸는데 그걸 안 보고 했다고요, 지금?
제 생각에는 그냥 인상비평이 아닌가 싶어, 싶어요. 다만 이제 최근에 생기는 문제 중에 하나는 그 세부담이 이렇게 빨리 늘어도 되는 거냐.
음. 음.
예컨대 작년에 삼조 원대였는데 올해 오조 원이 되거든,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이게 집값도 오르고 공시 가격도 오르고 세율도 약간 향상이 되고요.
음.
근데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고 하는 것이 또 올랐기 때문에 이게 이제 주택분 종부, 종부세가 좀 빠르게 올랐어요.
음.
어, 그리고 서울시로 한정 지으면은 요게 서울시 아파트의 다섯 채 중에 한 채 정도는 지금 종부세 대상이 되는 거 아니냐.
알겠습니다. 그, 음. 결국은 이제 조만간 이제 종부세 고지 들어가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제 이십일 일부터 고지가 되는데
이제 그걸 염두에 두고 이제 딱 맞춰서 입장 밝혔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서울을 먹으면은 요번에 필승할 거다. 이제 요걸 가지고 지금 종부세로 이제 분위기를 몰아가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결국은 종부세 과세 대상은 거의 대부분이 수도권 특히 서울에 몰려 있으니까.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예.
근데 아무튼 종부세를 재산세에 통합하거나 일주택자에 대해서는 면제하는 방안도 검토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건 어떻게 타당성은 어떻게 보세요?
뭐 이런 상은 가능해요. 그리고 종부세 그 만들어지기 이전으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음.
어, 그래서, 어, 예컨대 뭐, 뭐 지방정부가 예컨대 교육, 소방, 치안 이런 것들 선진국들은 전부 지방정부가 제공을 하거든요.
네.
그걸 재원으로 재산세가 쓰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재산세 역할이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 소방, 치안을 다 중앙정부가 제공하거든요. 그래서 그 재원을 중앙정부에 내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좀 맞는 얘기라서 종부세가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예.
어, 근데 이제 요거를 만약에 없애게 되면은 이제 지역 간 이제 그 재산세 집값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격차가 엄청 커지게 되고, 예컨대 더 걱정되는 거는 약간 그 부자인 자치구가 오히려 세율을 내릴 수가 있다.
음흠. 음.
그래서 그 비싼, 비싼 집이 오히려 재산세가 작아질 수 있는 옛날에 그 이천삼 년도 사 년도 그런 일들이 있었거든요.
네.
그런 일이 반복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거를 종부세를 이렇게 재산세를 통합했을 때 생겼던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해서 같이 내놔야 된다.
그건 좀 문제가 있죠. 음. 음, 음. 음.
아, 그거 없이 그냥, 어, 그냥 이게 세부담이 높으니까 재산세 통합하겠다는 얘기는 과거로 돌아가자는 얘기니까 그렇게, 어, 뭐 아주 뭐 생산적인 공약은 아니라고 봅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민주당에서는 이제 뭐 종부세가 아니라 양도세 완화, 이건 뭐 연내 처리하겠다 이런 뭐 이야기가 나오던데 결국은 이십 일부터 이제 그 발송되는 종부세 고지서 이걸 염두에 두고 이제 민심을 고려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민심이 어떻게 움직일 거라고 전망을 하세요?
그렇죠. 이게 이제 그 지난 재보궐 때 그때 뭐 재산세가 나온 것도 아니고 종부세가 나온 것도 아니고 공시가격, 공시지가가 발표가 됐었거든요.
음. 예.
그때 거의 그 서울시에서 재보궐에서, 재보궐에서 몇 개의 동을 제외하고는 거의 괴멸적인 패배를 당했어요.
음.
그 전체적으로는 육 대 사의 그 결과가 나왔고, 뭐 다른 뭐 여러 가지 문제도 있었겠지만은, 어, 이 재산세 종부세에 대한 고지서가, 고지서를 받게 되면은 유권자들이 상당히 이제 고민을 좀 하게 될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이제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제 고지서가 배달이 된다고 하는데, 어, 막상 작은 금액이지만은 막상 내, 내기 시작하면은 지금도 문제지만은 내년에는 어떻게 될 건가 이런 걱정들이 조금 생길 거거든요.
음.
그러면은, 어, 뭔가 우리 의사를 좀 표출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어, 이 종부세 자체가, 어, 이, 이번 특히 이제 서울 경기, 어, 아파트 거주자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굉장히 그 조세 저항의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도 있다.
음.
아, 그런 점들을 좀 다 캠프가 고려를 좀 해야 되지 않겠냐.
음.
아, 뭐 아마 그런 걸 노리고서 이제 지금 나서고 있는 거죠.
음.
윤, 윤, 윤석열 캠프에서는.
그리고 뭐 이제 다수의 언론은 딸랑 집 한 채 가지고 있는 노인분들 어떡하란 말이냐. 아주 이제 전통적인 레토릭을 또 이제 그 쏟아내겠죠.
예, 예. 예. 사실은 뭐 일가구 일주택에 대해서는 조정을 좀 많이 해서, 어, 세부담이 그렇게 많이 내지는 않는데, 그래도 뭐 우리가 아파트에서 살다 보면은 관리비 오천 원 올리는 것도 그, 이건 노인 가구들 굉장히 반발이 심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걸 고려해 봤을 때 작, 큰 금액은 아니지만은 그런 반발은, 어, 뭐 충분히 발생할 것을 기대할 수 있다.
음, 음. 음. 음.
어, 이렇게 보겠습니다.
결국은 뭐 그렇다고 이제 지금 뭐 종부세를 어떻게 이제 다시 손을 댈 수는 없는 거고 민주당 입장에서는 어떻게 이제 돌파할 것이냐 이게 이제 과제로 남아 있는 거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옛날부터 이제 국토보유세 신설을 계속 주장을 해왔잖아요.
예.
좀 그 이건 어떻게 평가를 하세요?
요게 이제 그냥 국토보유세가 아니고 기본소득을 위한 재원 마련을 하기 위한 국토보유세거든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토지를 인별, 법인별로 어, 합산해서 누진과세 하겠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뭐 세율은 영 점 오에서 뭐 안에 따라서 일 점 이나 일 점 팔까지 가는 아니, 아니고 세수는 한 이십에서 삼십 조, 한 이십오 조 정도 들어올 거 예상을 하고 요거를 가지고 기본소득 하겠다는 거예요.
예. 음. 음. 음.
어, 뭐 아직도 구체적인 방안이 나오지 않아 가지고, 어, 뭐 더 논의하기 좀 어렵지만은 대체로 구십 퍼센트의 국민은 요거를, 어, 내는 게 아니고 돌려받고 기본소득과 정산을 하면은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추가적으로 돈을 낼 거다.
음.
이제 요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이 있는데, 어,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는 이제 전답을 어떻게 할 것이냐, 요 문제가 좀 있어요.
논밭이요?
논, 논밭.
예.
예. 그래서 지금은 합산하는 걸로 안이 나와 있는데 우리 재산세 체계에서 보면은 전답은 어, 분리과세를 하면서 요거를 가장 낮은 세율로 과세를 해줘요.
음.
영 점 영칠 퍼센트로 해주는데, 어, 그리고 종부세도 내지 않아요.
네. 예. 음.
근데 이제 국토보유세에서는 지금 영 점 오 퍼센트로 합산해서 내게 됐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이제 처리가 굉장히 민감한 문제로, 어, 떠오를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뭐 세수 이십 조에서 삼십 조 정도 늘어나는 거면은 조세 부담률이 한 일 퍼센트 포인트 이상 올라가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어, 그러면 이제 조세 저항이 만만치는 않을 거다. 어, 예컨대 뭐 우리 종부세가 이 퍼센트가 내는 세금이라고 하는데도 상당히 시끄럽잖아요. 그래서 요거 자체가 이제, 어, 좀 시끄러운 세금이 될 수가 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세요? 지금 이재명 후보 쪽에서 나온 이야기가 연 오천만 원 이하를 버는 이십 대에게는 소득세를 비과세해 주는 방안, 이걸 거론하고 있는데 어떻게 평가하세요, 이거?
어, 저는 이거를 듣고 나서, 어, 상당히 뭐 실망스러, 실망스러운 공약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
기본적으로, 어, 이재명 후보가 내세우는 거는 기본소득을 하기 위해서 비과세 감면을 축소하겠다. 요게 한 방향이에요.
음. 음.
그리고 청년계층에게는 청년 기본소득을 주는 게 방향이거든요.
그렇죠.
요 안은 그 두 개의 안과 다, 다 충돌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 제대로 되는 안이, 안이 아니다. 굉장히 비현실적인 게 우리 과세 미달자가 근로소득 같은 경우에는 삼십칠 퍼센트예요. 상당히 많고, 그다음에 중위소득자의 유효세율이 한 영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삼천만 원 버는 사람이 소득세를 다 정산하고 나면은 한 삼십만 원 정도밖에 안 내는 그런 현상이에요.
음.
어, 그리고 중소기업 청년들에게는 이미 소득세를 감면을 해주고 있어요.
음.
그러면 이 공약으로 해서 혜택을 보는 사람들은 이제 대기업에 다니는 이제 청년들이 추가로 혜택을 보게 되는 건데, 과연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에 대해서 충분한 검토가 있었냐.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기본소득을 하려고 하면은 이 비과세 감면을 줄여가지고 이 과세 기반을 확대를 해야 되는데 이 거꾸로 과세 기반을 줄여나가는 이런 정책이 과연 맞는 것이냐.
음흠.
아, 이런 예.
근데 이거저거 다 떠나서 저는 아주 소박하게 요즘 이제 그 워낙 취업난이다 보니까 취업 연령이 갈수록 늦어지고 있잖아요. 똑같이 그러니까 두 사람인데 한 사람은 스물아홉, 또 한 사람은 서른한 살에 그럼 취업을 해서 똑같은 연봉을 받는데 누구는 세금 면제, 누구는 세금을 면제해 주지 않는다라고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그, 그 중소기업에 다니는 청년들에 대한 이제 세금 감면, 소득세 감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그것도 서른네 세까지 하도록 돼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십 대로 한정짓는 것은 상당히 이제, 어, 조세에 대한 전문성이 없, 없는 사람들이 그냥 세금 좀 깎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이 정도 나이브한 생각 아니, 아닌가. 어.
요즘 뭐 그 초기 지금 대선판의 최대 화두가 이공삼공 표심이다 보니까 뭐 이런 이야기가 수- 나오는 것 같은데 좀 하더라도 좀 뭔가 좀 정제가 안 돼 있다.
그렇죠.
예.
좀 그, 그 캠프 내에서 좀 음. 전문가들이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산발적으로 공약을 내세울 게 아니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뭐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 고맙습니다, 교수님.
예, 감사합니다.
네, 명지대 우석진 교수와 함께했습니다.